그리고 긴 세월이 지난 오늘 163개국에서 거의 3만여 클럽을 가진 단체로 성장하여 전 세계 수백만 인류의 장래를 밝혀주는 세계적인 봉사단체가 되리라고는 그 자리에 있었던 네 사람 중 어느 누구도 상상치 못한 일이었다. 최초의 로타리 프로젝트는 1907년 시카고 다운타운에 세운 공중변소였다. 이 사업으로 해서 시카고 로타리 클럽은 세계 최초의 봉사 클럽이 되었다. 창시자 폴 해리스의 비전으로 로타리가 추구하는 봉사의 이상은 곧 전 대륙을 휩쓸게 되었으며 1921년에 가서는 전 세계 6대주의 로타리 클럽이 창립되었고 숫자는 1000개에 이른다. 로타리가 성장해감에 따라 임무 역시 확장되었다. 네 가지 표준의 전조인 윤리강령을 채택함으로써 1915년에는 높은 윤리 기준에 대한 최초의 서약을 발표한다. 그리고 1917년 선한 일을 하기 위한 기금이 창설되었는데 이것이 오늘날 세계 최대의 재단이라고 확고한 자리를 지키는 로타리 재단의 전신이다. 로타리는 탄생 후 처음 수십 년 동안 대단한 존경을 받아 많은 국가 대통령, 수상은 물론 작곡가 시벨리우스, 알버트 슈바이처 박사, 작가 토마스만, 그리고 외교가 칼로스 로블로와 같은 많은 유명인사들을 끌어들인다. 그리고 1940년대 초기 국제문화와 교육을 교류하기 위하여 영국 로타리안들이 주관한 로타리 대회가 열리면서 그 활동 무대가 전 세계로 넓혀지는데 이 대회가 유네스코 설립의 발판이 된 회합으로 주목받는다. 1945년 유엔 창설 회합에는 각국 대표, 자문관 그리고 컨설턴트의 자격으로 거의 50명의 로타리안들이 회합에 참가함으로써 명실공히 유엔 창설의 핵심 역할을 담당하였다. 폴 해리스가 서거한 1947년 그를 기리는 기부금이 전 세계에서 답지하였고 이 기부금으로 친선사절 장학금이 탄생하면서 재단의 꿈이 실현된다. 오늘날 이 장학금은 인간 최대의 국제장학 프로그램의 면모를 갖추고 있다.
Eritrea, but the university there was not able to.
연구단 교환, 상응보조금, 그리고 3H 프로그램 등의 개척기 프로그램을 필두로 하여 1960년대와 70년대에 재단은 인도주의 봉사를 위한 사업을 확장하기에 이른다.
동시에 국제로타리는 청소년 교환 프로그램을 신설하고 인터랙트, 로타렉트, 그리고 라일라 등을 창시하여 젊은이들에 대한 헌신을 강화한다. 1980년대의 로타리는 그 프로그램들을 계속 개발하고 확장하는데 어느 날 로타리 지역사회 봉사단으로 불리우는 로타리 마을 봉사단이 창설되기도 한다. 1960년대에 시작한 세계사회봉사 프로그램은 많은 로타리안들이 국제봉사에 참여함에 따라 크게 성장 발전한다. 1985년에는 전세계 아동들에게 소아마비 예방접종을 시킨다는 역사적인 사업을 착수하기에 이른다. 로타리는 소아마비 박멸운동이라는 이 세계적 캠페인에서 최대의 민간 파트너가 된다. 국제로타리가 5억 달러 이상을 쓰고 무수한 로타리안 자원봉사자들이 이 캠페인에 동참함으로써 이 운동은 놀랄만한 성과를 보이고 있다. 소아마비 없는 세상을 선포하게 되는 2005년이 되면 로타리안은 이 세상에서 자랑스럽고 영원한 유산을 남기게 될 것이다. 폴리오 플러스만이 1980년대 유일한 이정표는 아니었다. 1980년대 후반에 들어서 로타리는 여성을 회원으로 받아들였으며 50년이라는 장벽을 허물고 동유럽 국가가 로타리 가족으로 다시 들어왔다. 1990년대에 로타리는 지구보존이라는 거대한 문제에 도전한다. 지구보존 프로그램의 초점으로 환경보호가 대두되었고 문맹 퇴치, 약물 중독 예방, 연장자 보호, 재해구호 활동 등이 특히 강조되고 있다. 그리고 마침내 오랜 숙원이었던 또 하나의 꿈이 실현된다. 바로 로타리 국제연구센터의 설립이다. 세계 이해 및 평화 달성이라는 재단의 목표를 지원할 연구소들이 현재 세계 유명 대학에 설립되어 있다. 오늘날 로타리는 120만 로타리안들의 봉사와 헌신으로 소아마비에서 벗어난 200만 아동들이 튼튼하고 건강하게 자라고 있다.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이 깨끗한 물을 마시고 기초보건진료를 받고 있는 가운데 자랑스러운 창립을 축하하고 있다.
로타리가 세운 청결한 주택에서 극빈자들이 편히 쉬고 있으며 로타리가 세운 마을 금고를 이용하여 어려운 처지의 여성들이 사업의 성공을 거두고 있다. 로타리안들의 따스한 보살핌을 받은 영세 및 아동들이 새로운 희망을 안고 커가고 있다. 로타리는 창립 후 지금까지 큰 성공을 거두었다. 그러나 세계는 그 어느 때보다 로타리의 봉사를 필요로 한다. 새 천년의 문턱에서 로타리의 운명은 우리 모두의 손에 달려있다. 우리가 협력하여 일함으로써 보다 나은 최선의 것을 분명히 성취할 수 있을 것이다.